ZsTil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샀던 7202원짜리 oyster blade 부채살 스테이크 가지고 스테끼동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과카몰리 만들다가 남은 양파 반개와 팽이버섯을 이용해서 가니쉬를 만들 거고요. 야채를 올려야 되는데 이거 족발이나 보쌈 같은 거 시켜 드시면 이런 식으로 상추 같은 그런 쌈채소 보내주잖아요. 이렇게 쟁여놓은 쌈채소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돈 더 쓰지 않고 집안에 있는 재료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채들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 양파를 아주 얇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얇게 썬 양파를 담아 주시고요. 그리고 팽이버섯을 결대로 조금씩 찢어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상추를 정리해야죠. 이 냉장고 구석에서 좀 처박혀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 얼어붙은 그런 상추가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도 버리고요. 상추를 한 번에 먹기 힘드니까 상추도 얇게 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데워야죠. 햇반입니다. 오늘은 제가 첫 끼예요. 그래서 밥 2개를 돌리겠습니다. 2개 뚜껑을 다 까서 전자레인지에 넣고요. 돌려주겠습니다. 벌써 다 돌아갔네요. 큰 그릇에다가 햇반을 넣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초대리를 살짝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코만에서 나온 폰즈도 같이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히 뿌려주세요. 그럼 이제 비벼야죠. 밑작업은 준비가 됐고요. 이제 고기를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이 잘 달궈진 후라이팬에 고기를 올리겠습니다. 백종원 선생께서 부채살은 바싹 구워야 된다고 맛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좀 오래 익혀볼게요. 적당히 익은 것 같으니까 고기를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도 계속 둘러가면서 컨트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풍미를 높여줄 버터도 넣어주고요. 버터를 잘 녹여주세요. 그리고 이 버터가 녹은 부분에 아까 준비했던 팽이버섯이랑 양파도 같이 볶아야 되니까 간을 좀 더 추가하겠습니다. 먼저 후추를 넣고요. 로즈마리도 좀 뿌려주고요.
고기에 버터 향이 입혀지도록 돌려가면서 굽습니다. 소금도 좀 뿌릴게요. 빈 곳에 뿌린 이유는 이제 팽이버섯이랑 양파를 넣을 거라서요. 팽이버섯을 쫙. 그러면은 고기에서 나온 육즙이랑 버터랑 그 아까 했던 간이랑 해가지고 버섯이랑 양파에 들러붙게 할 거예요. 양파도 같이 넣어주고요. 고기는 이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익은 것 같네요. 고기는 도마 위에 올려서 뚜껑을 덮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레스팅이라고 하던가요? 예. 이러면은 속안까지 잘 고루 익게 된다고 하네요. 밥 위에 아까 손질해둔 상추를 깝니다. 좀 너르게 까셔가지고 밥이 안 보이게 깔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 볶았던 가니쉬, 팽이버섯과 양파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추가 살짝 보이게 중간을 주위로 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밥이 세팅이 됐으면 레스팅 해뒀던 고기를 이제 썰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다 올렸는데 뭔가 좀 부족한 게 보이네요. 지난번에 쟁여뒀던 아보카도 반쪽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를 썰어서 조심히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비스듬하게 단면이 보여야 되는데, 아우, 이게 너무 익었는지 뭉개져 가지고 좀, 모양 내기가 힘드네요. 똥손이 어디 가겠습니까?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그럭저럭 잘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스테끼동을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끼 먹기 너무 힘드네요. 사실은 지금 시간이 오후 8시 31분이거든요. 저 근데 이제 첫 끼 먹어요. <laughs> 그래서 아낌없이 7,000원어치 고기 다 털어 넣었습니다. 약간 오버쿡된 감도 있긴 하지만 백종원 선생이 그랬어요. 부채살은 바싹 익게 먹어야 된다고. 한 입 먹겠습니다. 뭐 고기가 맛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ZsTile.